자신의 자리로 돌아가면서 뒷짐을 집니다. 하나, 둘, 살짝 앉았다가 일어납니다. 셋, 넷. 한 번 더. 다섯, 여섯. 무릎을 살짝 구부리는 게 일곱. 일어나면서 오른발을 차는 게 여덟. 오른발을 왼발 앞에 딛는 게 아홉. 돌아오는 게 열. 바깥쪽 팔을 대각선 위로 드는 게 하나. 바깥쪽으로 돕니다. 둘, 셋, 넷. 바깥쪽 팔이 위로 가게 사선으로 접는 게 다섯. 가사에 맞춰서 첫눈에 난 이미 예감했죠. 태초부터 우린 예정된 걸.